수없이 생각해봤다. 왜 항상 동생이란 이유로 갖은 핍박과 구박을 받아야 하는가? 언제까지 이런 서러움을 당해야 하는 것인가?
야! 빨리 나와, 빨리.
왜?
나 진짜 엄청 급해, 지금.
아, 나 지금 들어왔어.
빨리 나가야 된다고.
아니, 지금 들어왔는데 어떻게 나가?
끊고 나와. 5, 4, 3, 2,
아, 기다려. 아, 기다려. 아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알았다고.
5, 4, 3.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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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켜, 빨리, 빨리 비켜, 씨. 아, 냄새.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아.
언젠간 저.
야! 뭘 처먹은 거야, 새끼야.
아니야.
너 앞으로 똥 쌀 때 지하철역 갔어. 아씨. 나와!
남부지방과 중부지방의 하늘빛이 사뭇 달라집니다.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점차 흐려져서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저녁 퇴근길 무렵에는 서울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밤 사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곳에 따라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안팎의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에 최고
아씨. 야, 호박! 우산 어딨어?
아, 몰라.
아, 어딨어, 빨리!
아, 모른다니까. 그리고 오늘 비 안 온대.
아, 그래? 아이씨.
나는 누나에게 복수라는 이름의 아주 잔인한 행동을 할 것이다. 다시는 나에게 함부로 하지 못하게 처절하게 부셔버리겠다.
너 때문에 비 쫄딱 맞았잖아, 씨. 야, 안정근! 씨. 아, 추워. 아, 감기 걸리겠는데. 아, 씨.
나의 복수에 한 발자국 다가간다.
아. 아. 아휴.
누나, 내가 여태까지 받았던 핍박, 구박, 서름 모조리 다 돌려줄게.
아휴. 아휴.
지금 이 자리에서.
아.
누나, 누나 일어나봐.
야, 꺼져. 나 진짜 아파.
누나, 그럼 눈이라도 떠봐.
시끄럽고 물이나 한잔 떠와.
누나 주려고 선물 갖고 왔단 말이야.
정근아, 나 진짜 아파. 제발 나가, 제발 꺼져, 제발. 어, 씨.
뭐야? 아,
간다.
꺼져. 아, 진짜 하지 마. 야, 아, 저, 아, 새끼야 진짜. 씨, 하지 마, 진짜. 야, 그만해. 이제. 재미없어.
딸랑딸랑.
아, 그거 산지 얼마 안 됐어. 진짜 비싼 거야. 아, 잠깐만. 씨. 또라이인가 봐. 야. 넌 뒤질 줄 알아. 진짜로. 넌 뒤졌어. 아, 또 왔네, 씨. 어, 야. 야, 정훈아, 야, 근데 그거 진짜 한정판이야. 아, 진짜, 씨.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야! 아, 씨. 정훈아, 그거 진짜 구할 수도 없는 거야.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누나한테 말을 해봐. 누나가 앞으로 잘해줄게. 욕도 안 하고 누나가. 아, 진짜, 야, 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laughs> 갈 땐 가더라도 담배 하나는 괜찮잖아.
피하면 뼈 부러진다.
아, 나,
가만히 있어. 피하면 더 아파, 피하면. 이씨.
잠깐만, 잠깐만.
피하면 더 아파, 피하면, 피하면, 피하면.